안녕하세요. 이야기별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일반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 꿈이었던 40대 여성분의 50일 생활단식 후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단식은 무조건 굶는다? 절대 아닙니다. 보식 단계 없이 금식만 해서는 몸을 건강하게 리셋하기 어렵고 바로 요요가 오죠. 오혜숙 생활단식 프로그램 개발자인 오혜숙 대표는 어려서부터 굉장히 병약했다고 합니다. 결혼 후 아이를 낳고도 늘 아픈 엄마였죠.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자신이 건강해야만 했습니다. 여러 가지 단식을 하면서 본인이 겪었던 시행착오를 발판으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쉽고 또 요요를 예방하는데 체계화한 단식 프로그램이 바로 오혜숙 생활단식입니다. 오혜숙 생활단식에 대해서 그리고 단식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참고해 주세요. 본인의 표현 그대로 말한다면 정상적으로 살고 싶었던 40대 여성분의 후기를 일부 함께 보겠습니다. 단식 전 내 건강은 견적이 안 나오는 몸이었다. 서서히 몸의 근육이 굳어가는 느낌으로 아침을 시작해서 자려고 누우면 저리고 아픈 곳이 늘어서 잠들기가 서글펐다. 허리 아픈 지 2년이 넘었는데 병원, 한의원, 운동, 체형 교정을 다 해도 허리 굽히는 게 안 돼서 앉거나 구부리는 자세를 할 수 없어서 차를 타고 1시간 이상 이동할 수도, 영화를 볼 수도, 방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집기도 힘들었다. 몸에 좋다는 걸 먹어도 위장에서 소화가 안 되거나 흡수가 안 돼서 비싼 건강식품을 한 달을 먹어도 효과가 없기도 했고, 효과가 있는 제품을 찾아도 위장에 통증이 생겨서 장복하기 어려웠다. 저녁마다 소화가 안 되어 부풀어 오른 배가 임산부 같았다. 그래서인지 식욕이 점점 사라져 내 입에 들어가는 건 고사하고 식구들 반찬을 챙기는 게 늘 고역이었다. 도대체 뭘 먹어야 좋은지 떠오르지 않아서 아이들 반찬을 계란 후라이 하나만 주기도 했다. 그런 중에 갱년기 증상이 와서 추웠다 더웠다 하고 손에서 물건을 자꾸 떨어뜨리고 생리주기는 3주, 체지방의 급격한 증가, 깜빡깜빡하는 증상 등 하루 종일 이런 몸의 이상들이 하나씩 추가될 때마다 우울감만 더해갔다. 내 나이 45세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생활단식을 통해 건강 주권을 찾도록 도와드리면서 병원에서 어떤 병으로 진단을 받지는 않았지만 일상생활을 할 때 큰 불편을 느끼는 증상들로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식 지도사의 지도대로 잘 따라주면서 50일 생활단식을 잘 실천하신다면 상당 부분 호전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분은 금방 읽은 후기에서도 나타나듯이 소화력이 보통 사람들보다 굉장히 약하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예비 단식을 하고 생활단식을 시작하였습니다. 본단식, 회복식, 조절식 합해서 총 50일을 진행하였고요. 단식 과정에서 그동안 나의 어떤 점이 나를 병들게 했는지 돌아보게 된 것이 가장 좋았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어 단식이 끝나도 이것만은 내가 지키리라 하는 다짐을 하게 된다. 그동안 내가 뭘 잘못해서 이렇게 아플까? 억울한 느낌도 있었는데 돌아보니 알게 모르게 놓친 점이 있다는 것에 놀랐다. 단식을 다 마친 지금 몸에 불편했던 것들이 많이 사라져서 잘 먹고 잘 자고 기분 좋게 눈을 뜬다. 1시간도 힘들던 차 타는 것이 2시간 정도로 늘었고 신기하게 틀어져 있던 자세가 제자리로 돌아왔다. 아직 회복이 진행 중인 증상도 있어서 단식을 다 마친 것이 아니라 더 건강한 삶으로의 새로운 시작으로 느껴진다. 이렇게 마지막 부분 후기도 함께 보았습니다. 병원에 가도 어떤 병이라고 진단은 나오지 않는데 몸은 굳어가고 입맛도 없고 그러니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저녁마다 배는 임산부 배처럼 볼록 나오고 특히 이분은 허리 굽히는 것도 잘 안 되어서 서서 청바지를 입기도 어려웠다고 해요. 이랬던 이 고객님이 단식을 끝나고 이제 50일이 된 이후, 그러니까 50일이 지나서 또 감동 후기를 올리셨습니다. 물론 이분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해독 및 세포 재생에 도움이 되는 식품과 식단으로 관리하고 계십니다. 단식이 끝나고 50일이 지나서 또 쓴 후기 잠깐 같이 보시겠습니다. 50일 단식이 끝난 지 50일이 되어갑니다. 저의 단식 목표 중에 정상적으로 살자가 있었어요. 남들 하는 거 잘 먹고 잘 사는 거부터 노는 거, 웃는 거, 몸이 아파서 뭘 못한다는 생각 그 자체가 없었으면 했어요.
오늘은 늘 골골대던 13년차 전업주부인 제가 첫 출근을 한 날입니다. 정상적으로 사는 기분을 누렸습니다. 그냥 길을 걷기만 해도 기뻐서 눈물이 왈칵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단식 후 몸의 기본적인 것들이 하나 둘 자리를 잡더니 새로운 일을 시작할 의지가 생겼어요. 전 골골대다 얼마를 더 살다가 죽어야 하나 하고 살아갈 날들이 두려웠는데, 그런 제가 이력서를 쓰고 면접을 보고 일을 하러 다니다니요. 기적은 존재합니다. 이 고객님은 현실이 너무 팍팍해서 책을 좋아하게 되었다고 해요. 책 속에서는 현실에 없는 아름다운 일들이 펼쳐지니까 위안을 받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저렇게 아프게 되면서 그렇게 좋아하던 책조차 읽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라도 우울감에 빠지기 쉽겠죠. 그러던 분이 저를 통해 생활 단식을 만나서 다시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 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겼습니다. 얼마를 더 살다가 죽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했던 분이 출근을 하게 되고 정상적으로 사는 기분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오혜숙 생활단식 덕분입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처럼 기적은 존재합니다. 오혜숙 생활단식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